어, 왜 손이 세 개지?
<laughs>
무서워.
무슨 손이 세 개야?
손이 세 개지?
이거 아니가.
아, 내 손이었어.
잘하세요, 잘. 이게 알파벳인데 숫자로 붙여버렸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오, 언니 이거 먹어. 진짜 맛있어요. 대박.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음, 음. 이거 안에 톡톡 터지는 게 진짜 맛있어.
아니야? 음, 음.
역시 칼로리 제일 높은 게 제일 맛있다.
와. 근데 투썸이 케이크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가끔씩 먼지가 끼거나 화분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이런 거는 빼고. 이번에는 봉투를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원래 종이 케이스를 했었는데 그게 제가 일일이 다 접착을 붙이고 접고 그래야 돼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그냥 종이 봉투로 이렇게 디자인해서, 제 작업실이긴 한데 이렇게 제가 제 느낌 낭낭하게 가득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아, 분모자랑 중국 당면 추가해서 그런가? 음. 음. 진짜 맛있겠다. 이 튀김 좀 비싸네. 이렇게 해서 오천 원이던데.
어, 좀 가격이 있네.
와, 이게 누들 밀떡이랑 이게 분모자네. 아, 이게 떡이 이렇게 얇구나.
와, 맛있겠다.
얼마나 매울까?
입 터지는 거 아니에요?
음. 이게 뭐야? 어, 이거 뭔데?
헐.
피스타치오.
우와.
떡도 와. 아니, 과일맛 나는 <laughs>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되지.
어,
아이스크림을 왜 비앙코.
네. 안 돼.
어. 와. 우와.
삼육.
참치. 이렇게 맛있게. 여기 보면 우체국 준등기를 사전 접수를 할 수가 있어요. 사전 접수를 안 해놓으면 우체국 가서 일일이 직원분들이 그 수백 건을 이렇게 주소를 직접 쳐야 돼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런데 제가 초반에 몰랐을 때는 그걸 이제 일일이 직원분들이 다 쳐주실 때까지 기다리고 직원분들도 고생하고 기다리는 사람도 고생이고 또 손, 기다리는 손님들한테도 민폐였는데 이게 어, 우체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사전 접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파일 양식을 다운받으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거기에 이 제가 접수할 것 건들을 요 양식에 맞춰서 이렇게 입력을 하고 그걸 우체국에 우체국 홈페, 홈페이지에 사전 접수에 파일을 접수를 하면은 이게 다 접수가 돼서 라벨을 다 뽑을 수가 있어요. 그 바코드 찍혀 있는. 그래서 그 라벨을 그 제가 보내는 그 택배 봉투에 다 붙여서 들고 가면 거기서 바로 접수를 해줘, 해주셔서 기다리는 시간도 없고 또 직원분들이 일일이 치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쓰고 있고, 택배는 어, 계약을 해서 씨제이에서 이제 가지러 방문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이거 준등기 일단 사전 접수를 하려고 해요. 여기 우체국 홈페이지 들어가면요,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간편 사전 접수에 들어가면 준등기는 등기 통상으로 하면 돼요. 로그인 해야지 어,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에 준등기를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수신, 받는 분 모두 적용, 그리고 파일 이용하기, 내용물을 선택하시는, 음, 전 기타. 여기에 주소 검증을 할 수 있거든요. 정상이면 바로 접수 신청 하면 이렇게 접수가 된 거예요. 이거를 라벨 인쇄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라벨지에다가 인쇄를 해서 바로 들고 가면 접수 끝입니다. 별로 양 많지 않은데?
두 마리 항상 먹었는데.
이렇게 포장을 마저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배가 고픈데 뭐 먹을 어제 거의 하루 종일 포장을 했고 그래서 어느 정도 포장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어서 포장을 좀 더 하고 빠르면 오늘 바로 배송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스가 쌓여있고 쌓인 박스들. 사실 이게 원래 택배 포장하고 바로 택배 라벨지를 뽑아야 되는데 이게 씨제이 그 프로그램에 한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로그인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한 달에 한 번 배송을 보내니까 또 한 달 만에 로그인을 해서 삭제가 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요일인 어제는 오늘 다시 새로운 비밀번호 받아서 라벨 인쇄를 하고 붙여주고 남은 배송건들 마저 포장을 좀 해야겠습니다. 근데 배가 고프네요. 일단 저는 또 열심히 포장을 하겠습니다. 요렇게 주문서를 뽑아서 주문서에 맞게 골라서 포장을 하면 됩니다. 보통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체크 체크 하면서 하고 있어요. 요건 택배건이라서 조금 한 사람당 주문이 많은 건데 여기는 추가로 준등기 주문하신 분들 이제 포장하려고요. 요렇게 이번 월간 초록이랑 월간 초록은 뒷면엔 또 이렇게 짧은 메시지를 담았고 여기 덤 스티커 수-, 구매 금액에 따라서 넣어서 같이 주문한 건이랑 이렇게 넣어서 봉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헐, 진짜 어이없다. 손이 떨리네.
이게 예쁜데?
오,
이게 무슨 꽃이지? 수선화?
음.
아, 이것도 예쁘다.
이거 살아있는 거 처음 봐요.
어? 아, 수국.
항상 그 좋아. 여기도 탄산수를 좋아하시는.
어, 네. 꽃이 탄산수가 필요하나? 아, 마시는 거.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꽂아 놓으실 거면 좀 잘라드릴까요?
네.
길이 어느 정도 잘라드릴까요? 얘도 그럼 여기 이렇게 잘라서 드릴게요.
네네.
저희 탄산수는 꽃들한테 주는 거죠?
아니요, 저희가 먹는 거예요.
잘 몰라가지고 신기했어요.
진짜 웃기다. 예쁘다.
저 정도면은 저렇게 선물해도 되겠다. 이렇게 냅두지?
오, 예뻐, 예뻐. 오, 예쁘다.